날씨가 진짜 좋아요. 여기는 부산입니다. 시원하다. 야, 근데 날씨가 오늘 너무 좋은데? 그니까.
아, 전면을 보여주자. 어떻게 하지? 어떻게 돌리다.
멈추고 돌리라고.
아, 멈춰야 돌려지나?
그만 돌려.
동시에 안 돌려.
김지은 씨를 만나러 가는 중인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하, 여기는 안락동. 안락한 안락동. 숯불 갈비집 앞에 다 왔는데. 어이구, 지금 만나러 갑니다. <laughs> 스네이프다, 스네이프. <laughs> 스네이프 교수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머릿결이 좋은데요. 이어폰 좀 뺍시다. 나도 빼. <laughs> 엘라스했어요.
엘라스틴 했어요.
좋습니다. 여기는 안락동입니다.
먹고 싶어?
디저트 한 번은 먹어야지.
일 번에서 먹을래? 이 번에서 먹을래?
일 번, 일 번.
일 번?
어, 바로 세리고. 왜냐면 이 번에서는 A를 먹을 거라 가지고.
우리 또 김지은의, 김지은의 항상 픽 르세로 한번 가볼까요?
아, 가자. 가, 가자.
안락동 맹물.
<laughs> 맹물이요?
어.
발 다친 아이, 우리 아이. 어쩌다가 다쳤게요. 나이를.
나이키 에어포스 굽 있는 거 신고 저질렀어요.
나 오늘 아침에 너무 조깅해가지고 힘들다.
<laughs> 주인공원 조, 조깅 햇빛네.
힘들다.
안녕하세요.
첫 출연입니다.
네, 희은이의 구 집사람. 아주 깊은 관계죠.
언제. <laughs>
희은이한테만 그래요.
아닌데.
왜인데?
아닌데.
왜인데? 여기 엑스엑스엑스 여기 완전 갬성 약간 바 느낌이다.
가, 갔었나? 니 가봤나?
아니?
그때도 나랑 같이 지났었잖아.
아, 그래? <laughs> 아, 또 얘기해줬나? 아, 레퍼토리가 똑같았네.
<laughs> 가본 줄.
내가 한번 들어줄까?
아, 발 아파. 그치. 되게 자유자재로 돌려보내네. <laughs> 됐다, 이제 그만하자. 됐다. 제가 지은이 때문에 여기를 작년에 두 번? 세 번? 정도 오고 올해 처음 온답니다. 아이, 좋아. 온천천 그때
저는 거의 뭐 온천천 홍보대사입니다. <laughs> 예.
진짜로 이 때문에 지금 사하구 사람, 진구 사람, 해운대구 사람.
해운대구 사람까지 모두.
<laughs> 어, 네. 새해에도 화이팅! 어.
그 디저트 어떤 디저트 먹고 싶어? 케이크?
어.
그래, 그러면 거기밖에 없어.
<laughs> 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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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.
물론.
와, 여기가 근데.
또 소개해줘야지, 안락동 명물.
아, 아우, 시끄러워. <laughs> 아니야.
나한테 시끄럽다니.
<laughs> 그것도 아니야.
아. <laughs>
아, 여기가 벚꽃이 피면은 벚꽃이 피면 진짜 예쁘답니다. <clears throat> 야, 미쳤다. 오늘 날씨야. 진짜 파래. 뒤에 봐. 아,
최고 맛집.
아, 그치요. 그치요. 아무래도 부산이 원조지요, 설빙은.
아, 무 봤어. 남포동 일 호점에서 무 봤어.
급발진. 응.
나는 무도 봤다.
나도.
어, 고등학교. 어, 하늘이 파랗다, 진짜.
그니까.
이렇게.
<laughs> 그렇습니다. 이제 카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
어, 여기 원래 문 없었는데?
리얼 사운드.
있었나?
짜잔, 한 시간 탁 빨리 조지고 오겠습니다. 들어가.
그리고
세요. 뭐를 먹지? 그러면은 초코 딸기 생크림이랑, 아 근데 아 그냥 아 얼그레이
여기는 솔직히 진짜 치즈 맛집인데 이휘은이 치즈를 안 먹어서 진짜.
아니.
여기 치즈 케이크 맛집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왜 저래?
희은이가 댓글 다는 거 믿으면 안 돼요.
<laughs> 아, 피하기.
치즈 맛집. 다시 한 번 더. 치즈 맛집.
피하기. <laughs> 회피형. 이건 뭐야? 아, 말차 쇼콜라. 아니면은 두 개로 결심을 했나? 살짝?
아니, 하나만 해도 돼. 아니면 뭐 같은 거 두 개 이런 거 해도 돼.
아, 시원하네.
내가 열었어.
아, 잘했어.
내가 시킨 메뉴. <laughs> 안락동으로 주문한 메뉴 도착.
배달의 민족 도착.
이 영상이 희은이의 브이로그에 사용되길 바라며.
카페 착석. 너무 대박! 너무 귀여워. 좋아, 좋아.
신기해, 신기해.
아!
옛날 그거 오락실 가면 앞뒤 이렇게.
예쁘네. 잘라보겠습니다. 어, 어 이거 칼에 비친다, 야. 그니까. 두 번. 카트, 카트. 오예. 야, 미친 거 아니야? 돌았어. 됐어요. 완성. 와, 진짜 크다. 어. 맛있겠다.
난 이거 버릴 거야. 녹는다 녹아. 니도 줄까?
어. 일단 하나만. 어, 맛있겠다. 어, 어, 나 피자 먹고 싶었네. <laughs> 침이, 침이 지금 너무 고이네.
맞나?
아, 맛있겠다. 아, 좋아, 좋아. 하하하하.
들어줄까?
어. 아, 별건 없네.
자,
<laughs> 감사합니다.
뭐 하는데 도대체?
안 찍잖아.
찍어서 뭐 하는데? 쓸데없는 짓거리 좀 하지 마라.
장 보러 갑니다. <laughs> 오늘이 십 일? 이월 십 날인가? 그런데 <laughs> 십일 도예요. 십일 도. 봄입니다. 짠. 아, 진짜. 편집해야 되는데 나 손목이 너무 아프다. <laughs> 저는 시민공원을 참 좋아합니다. 짠, 여기 아파트 오리가 오리. 오, 못 들어가요. 오리, 오리야. 오리 집, 오리. 저기, 저기도 있는데. 이제 한강에 있는 그 빅 덩치들이랑은 좀 재질이 다른 아주 귀여운 오리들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
왜 안 막혔을 때 진작 나가서 보지 않았을까 후회됩니다. <laughs> 빨리 가야 돼요. 여기는 삼성 뭐 플라자입니다. 너무 좋아요. 언제쯤, 언제쯤 백만 원짜리 가구를 턱턱 살 수 있을까요? 십만 원도 턱턱 못 사는데. 너무 좋다. 저희 집이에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옛날에는 이런 게 진짜 싫었는데 재미있어. 너무 재밌어. 볼까요? 딴 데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현실은 홈플러스 갈 거임. <laughs> Z 플립 사고 싶다. 음, 여기? 아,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. This, this. 제가 한번 탁 앉아보겠습니다. 좋다. 제 양말 집에도 있어요. 조명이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조명이 사십이만 원이네요. 음, 너무 좋은데?
그거 안 사고 싶어.
나도 발 받침만 사자. <laughs>
아니, 그 리클라이너보다 이게 더 낫지 않나? 발판 이게 있는 게.
왜 자동으로 눌리는 게 더 좋지? 안고 벗을 때 불편하다. 아무튼 가야지. <laughs> 재미있어요. 음. 지금 엄마가 안마의자 <laughs> 체험 중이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잠든 것 같아요. 집에 가고 싶, 집에 가고 싶다. 집에 가고 싶다. 내일이 드디어 설연휴입니다. 집에 가고 싶다. <laughs> 집에 가고 싶어요.
저는 지금 심부름하러 <laughs> 집에, 집에 오면 항상 심부름을 한답니다. 양파랑 오뎅 사러 갑니다. 하하하. 오늘 세 시까지 잤어요. 세 시 반. 아, 진짜.
먹어야 해서 멀미약 준 거 아니야?
멀미약은 차멀미를 위한.
롯데타워야?